지금 이 년 길렀는데요. 한 십팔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가 길렀습니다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이렇게 길게 기르고 옆에 측지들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죠. 여기 보면 이렇게 저 끝까지, 저 지금 저 보이는 중간 여기가, 여기가 중간 나무고요. 여기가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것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저 뒤에는 더 있습니다. 어, 측지를 지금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받았죠. 여기 이제 내년에 다 포도가 달리는 거죠. 그리고 여기도 두 개. 자, 어떻게 이렇게, 어, 일 년 만에 측지를 엄청 많이 받을 수 있, 있었느냐는, 어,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평덕식으로 기르고요. 그 평덕식에, 어, 정부세성을 이용해서 나무가 위로 자라는 것, 예, 위로 자라는 거죠.